스마트폰 그룹 문자 보내기, 단체 문자 쉽게 발송하기입니다. 동창 모임이나 친구들 계모임에 단체로 문자를 쉽게 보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오늘은 스마트폰에 저장되어 있는 전화번호를 그룹으로 만들어 단체 문자를 일시에 보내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먼저 연락처를 그룹별로 등록한 후에 고정 멤버에게 수시로 문자를 쉽게 간편하게 발송하는 경우 그룹에 한 번의 멤버 등록으로 편리하고 쉽게 문자를 발송할 수 있습니다. 자주 연락하는 사람들만 모아 별도로 그룹을 만들어서 저장했다가 한 번의 메시지를 보내는 방법입니다. 이제 제일 먼저 우리 오늘 수업은 스마트폰 그룹으로 문자 보내기인데, 첫 번째는 그룹 만들기, 두 번째는 만들어진 그룹에 멤버 추가하기, 세 번째는 만들어진 그룹별로 단체로 쉽고 간편하게 문자 보내기입니다. 자, 첫 번째 그룹 만들기. 스마트폰의 많은 어플들 중에서 연락처 터치. 연락처를 터치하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서 연락처를 터치하고 그룹을 터치합니다. 제 스마트폰은 그룹이 이렇게 사람 모양이 두 개가 돼 있어요. 그룹 터치하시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만들어져 있는 그룹들이 보여집니다. 그룹의 목록이에요. 저는 교회 그룹에는 36명이 등록이 됐고 컴 개인 지도에는 2명이 등록이 됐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은요, 그룹 만들기입니다. 가장 윗줄에 플러스를 터치하시고 그룹 이름을 쓰겠습니다. 한마음 스마트폰이라고 입력하신 다음에 한마음 스마트폰이라고 입력하고 위에 저장을 터치하시고 터치합니다. 그러면은 그룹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저장을 해서 그런 한마음 스마트폰 그룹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다가 멤버를 추가하는 법을 설명해 볼게요. 그룹 만들기 총정리를 먼저 하겠습니다. 연락처 어플을 터치하고 연락처를 터치하고 3번에 그룹을 터치하고 4번에는 그룹을 만들려면요, 플러스를 터치하고 그룹 이름을 타이프한 다음에 저장까지 하면은 그룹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룹 이름은요, 내가 그 동창회 모임이라든가 무슨 무슨 모임이라든가 모임이라고 적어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두 번째로 그룹의 멤버 추가하기입니다. 만들어진 그룹에 멤버를 추가하는 거예요. 연락처를 터치하시고 그 다음에 그룹을 터치하면은 아까 전에 한마음 스마트폰이라고 하는 그룹을 만들어 두고요. 거기에 멤버가 0이에요. 그럼 여기에 이제 멤버를 제가 추가해 보겠습니다. 자, 한마음 스마트폰 그룹을 터치한 다음에 자, 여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거기 시계 바로 밑에 더보기라고 하는 아이콘이 있어요. 점 3개. 점 3개를 터치하신 다음에요. 그룹 편집을 터치하시고요. 그룹 편집을 터치하신 다음에 멤버 추가 터치를 하셔야 돼요. 멤버 추가 터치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추가하고 싶은 사람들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화면을 드래그하면서 선택을 합니다. 이렇게 선택. 29 김명숙, 29 김미은, 29 김영재 터치하고, 혹시 터치했던 사람들을 취소할 때는 다시 터치하면 취소입니다. 그래서 한마음 스마트폰이라고 하는 그룹에 멤버로 등록할 사람들을 터치한 다음에 완료를 터치해 주세요. 완료 터치. 그러면은 한마음 스마트폰이 있고요. 멤버 추가 5라고 써져 있습니다. 5명 했대요. 그러면은 저장 터치하시고요. 그러면은 됐습니다. 자, 총정리하겠습니다. 만들어진 그룹에 멤버를 추가하고 싶으면 연락처 어플 터치하고 멤버 추가할 그룹명을 터치한 다음에 그룹 편집, 멤버 선택하고, 멤버 선택은 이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완료 저장. 이번에는요, 이제 스마트폰, 한마음 스마트폰이라는 그룹명에 5명의 친구가 등록이 됐는데 그 친구한테 간단하고 쉽게 편하게 이제 메시지 보내는 법을 설명할게요. 그룹 멤버 전체에게 단체 문자 보내기. 그룹으로 들어갑니다. 연락처 터치하고 그룹으로 들어가서 한마음 스마트폰에 5명의 친구가 있는데 그 5명한테 문자를 쉽게 보내는 방법입니다. 한마음 스마트폰 터치하시고요. 가가지고 터치하시면요. 거기에 친구들의 목록이 쫙 떠요. 그 그룹에 속한 친구들의 목록이. 그러면 가장 윗줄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 더보기를 터치를 하시면요. 스마트폰 기종에 따라 전부 틀리지만 어떤 스마트폰은 메시지 보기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요. 메시지 또는 이메일 전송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터치하시고요. 그 다음에 메시지 터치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제가 여기다가 쓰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우리 친구들 오랜만인데 우리 다음 주에 모임을 갖자라고 이렇게 쓰고 나서 전송을 터치합니다. 전송을 터치하고, 자, 이걸로 수업이 마쳐졌는데 우리 마지막으로 끝으로 그룹 추가된 멤버에게 단체 문자 보내기 총정리하겠습니다. 연락처를 터치하고 그룹을 터치하고 단체 문자 보낼 그룹명을 터치한 다음에 더보기를 눌러서 그룹 편집을 터치하고 메시지 보내기를 해서 메시지의 내용을 입력하고 전송 터치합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단체로 그룹별로 문자 보내기인데, 그룹별로 단체로 문자를 보내려면 첫째로 할 일이 그룹을 만드는 거. 두 번째, 만들어진 그룹에 멤버들을 추가하는 거. 세 번째, 그 그룹을 선택하여서 문자를 간단하고 쉽게 보내는 방법을 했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